단순히 한 군데만 어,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 에, 그 장비를 만들면서 음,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들었다라는 거죠. 예, 그래서 어, 여기 이제 보시면은 영업이익 천억 시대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근데 삼 분기까지 영업이익이 백이십구억밖에 안 나오는데 갑자기 일 년 만에 영업이익이 천억 원이 나와? 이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게 보게 되면은 전력 반도체용 신규 공정 장비 시장으로 진입을 했다. 그래서 원래는 에이치비엠 쪽 그리고 뭐 일반 다른 반도체 장비 쪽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전력 반도체 쪽에 진출을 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 전력 반도체 쪽이 어, 에이아이 시대가 아, 오면서 이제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워낙 전력을 많이 먹기 때문에 이런 전력 반도체가 이제야 뜨기 시작을 하는 건데 그 시장에 이제 이제 진출을 했다라는 거죠.